살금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고 내 사랑 순이 돌아올지 모르고 서쪽하는 꽃냄새가 헤어지는 바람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주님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주님 찾아가야 해. 말리지 마. 늙어이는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는 18세 그대의 순이. 살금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고 내 사랑 순이 돌아올지 모르고 서쪽하는 옷냄새가 헤어지는 바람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주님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주님 찾아가야 해. 안녕하세요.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앵콜 콘서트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여러분께 제 마음이 담긴 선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선물이 뭐냐면은 저 할 때마다 설명하기가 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비행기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제 마음을 담은 제 자필로 쓴 제 마음을 쓴 편지예요. 그래서 이거를 드릴 텐데 여러분께서 하나 둘 셋 해주시면 이거를 제가 멀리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해주십시오. 자, 멀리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왼쪽으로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거 받으시고 싶은 분 계신가요? 전부 다. 마음 같아서는 한 이 종이를 한 1000개를 접어가지고 1000장을 접어가지고 다 드리고 싶지만 그게 잘 안 됩니다. 이게 일단 있는 힘껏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제가 준비 시작하면은 하나 둘 셋 해주십시오. 자, 준비 시작! 야, 그래도 멀리 날아갔다. 아, 감사합니다. 꼭 간직해 주세요. 뭐 찢어가지고 버리면 안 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매직 갖고 일일이 이렇게 다 쓴 거예요. 자, 제가
혜성이 오빠! 혜성이 오빠! 혜성이 오빠! 혜성이 오빠! 어제 진순이 만났다며. 이 호순이 놔두고.
<laughs> 내가 가져가지 않나.
아니, 왜 진순이보다 호순이가 낫지 않아?
아니야, 나 징그럽다. 잠깐만.
호순이가 낫잖아.
아, 잠깐만. 입술 왜 그러는데?
아니, 나 이렇게 싫어할 거야?
어?
이렇게 싫어할 거야?
아, 이상한데.
나 진짜 조선에서 왔단 말이야. 조선의 여자야. 나 조선에서 왔어.
그래. 몇 살이라고?
18세.
아, 18세?
18세.
아, 그래.
아니 근데 내가 있잖아. 이 조선에서 와서 진짜 맛있는 막걸리 준비했거든?
아, 그래?
잠시만. 여기 막걸리 있는데 마실까? 같이 마실까?
아, 근데 잠깐만.
같이 마실까?
잠깐만 와봐.
같이 마실까?
어제 순이보다는 상태가 좀 더,
그래? 진순이보다는 호순이가 낫지.
근데 어디서 자꾸 내한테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불쑥불쑥하게 나타나가지고.
아, 그래서 막걸리 마실 거야, 안 마실 거야?
한번 보자.
일로 와, 좀 가까이 와.
어?
맛있는 것도 있어. 안주도 있어, 안주.
보자.
여기.
뭐야? 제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이렇게 또 동생들 이벤트를 준비를 해줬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호순이 말고 어제 진순이 말고 진짜 순이를 찾으러 갈 건데 혹시 순이라고 하시는 분 손 한번 먼저 들어봐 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가면은 방금 했던 거 똑같이 해주실 수 있습니까? 해주실 수 있습니까? 자, 그러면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늦어지는 사랑은 번쩍이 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